마지막 석양빛을 기폭에 걸고 흘러가는 저 배는 어디로 가느냐. 해풍아 비바람아 불지를 여라. 파도 소리 구슬프면 이 마음도 구슬퍼. 아, 어디로 가는 배냐, 어디로 가는 배냐, 황포도 배야. 순풍에 돛을 달고 황혼 바람에 떠나가는 저 사고 고향이 어디냐. 사공아 말해다오 떠나는 백기 갈매기야 울지 마라 이 마음도 서럽다. 아, 어디로 가는 배냐, 어디로 가는 배냐, 황포도 돛대야.
자, 황포 돛대로 오신 우리 아, 유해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그 시청자님께 인사 한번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 가수 유해진입니다. 세월아, 아, 지금까지 사랑해 주셨는데요.
음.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아, 이천이십 년도에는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가정이 항상 화목하고 즐겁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엠씨라서 그런지 몰라도 말이 아주 그냥 청산유수 착착착착착 나오네. 아유, 예. 우리 그 문선아님께서도 예? 어머나 예진님 나오셨네요. 벌써 여기서 보니까 무지하게 반갑다고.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올해도 많은 사랑 받으세요라고 하셨는데.
감사합니다.
아, 어, 쌀집 아저씨 언제 들어오셨어?
<laughs>
언제 들어오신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박진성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어떻게 쌀은 많이 팔으셨는지.
쌀집 때려치려고요.
왜요?
안 팔려.
<laughs> 요즘에 밥을 먹는 사람이 별로 없나 봐요.
네.
<laughs>
아, 밥도 예전처럼 막 고봉으로 먹는 것도 아니고 요만한 종발에다가 싹 깎아갖고 두세 저 쌀 안 팔려잖아.
네. 아. <laughs> 그러면 쌀로 다른 걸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어때요?
근데 유해진이라는 노래가 어떤 느낌을 받냐면요, 히트곡이 많은 그런 느낌을 사실 받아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유해진이라는 그 이름이
아, 이름에서.
이름에서 아, 나 진짜 돗다리 피가 될까 봐.
어휴, 아주 엄청난 아이고 찬사시네.
아, 정말.
아니 밖에 매니저가 뭐 줬어요?
아니요?
아, 소속사 사장님이 뭐 줬어요?
아니, 소속사 사장 왔는데 소리를 이중으로 틀어놔가지고 뭐야 이거 어디서 소리 나지?
예.
핸드폰을 지금 막 보고 있는 거야. 여기 나오고 있는데 나중에 나오니까 헷갈려갖고 혼났네. 거기 쳐다보고 왔어. 사장인지 뭔지 모르고. 음.
그래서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소속사 사장을 잘 만난다 된다니까.
네.
그래야 밥도 안 굶고 제때 끼니도 챙겨 먹고 그냥 막 일만 시키고 행사만 냅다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부려먹으면 안 되잖아요.
응.
저는 굶는 게 반이에요.
왜요?
거봐.
사장이 잘못해요 지금?
<laughs> 예, 잘못 만났어요.
사장 오라고 해! 이거!
<laughs>
왜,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쌀집 아저씨 <laughs> 괜히 큰 소리 치지 말고 <laughs> 그 사랑은 장난이 아니랍니다 하나 좀 찾아주시고.
응?
<laughs> 자, 우리 그 유해진님께서는 아, 이렇게 노래도 하시지만 진행도 하시고, 에, 또 이렇게 그 국악과 어떻게 보면은 성인 가요를 이제 넘나들면서 지금 일을 하시잖아요.
네.
아, 이렇게 홍보대사로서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우리 유해진님 고향은 어디시죠?
아, 저는요, 고향이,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아, 세 군데라 그래요.
예, 예,
<laughs> 세 개.
음, 세 군데.
예, 왜냐하면, 아, 신안에서 태어났고
음, 예. 네.
응.
태어나자마자 충청도로 왔어요.
응.
네.
그래가지고 충청도에서 자랐고요. 또 학교는 서울, 서울에서 다녔어요.
음.
그래가지고 <laughs> 고향이 세 개.
아주 굉장히 유람적이시네. 유람적.
음, 그래요?
음.
애교가 참 많으시다.
미, 어, 딱 보시면 애교, 유애교. 아저씨 자꾸 쳐다보지 말고 그냥 눌러줘요.
예? 난 자꾸 이렇게 보게 돼.
<laughs> 눌러줘.
뭘 눌러?
아이 그 사랑은 장난이 아니랍니다. 유해진님 노래 듣겠습니다.
네.
그거 누르라고?
네.
왜 웃고 그래요? 나는 지금 핀잔 먹고 있는데.
그 뭘 누르라고?
뭘 눌러요?
스타트.
뭔 타트? 스타트! 갑니다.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떠나버린 당신이지만 당신이지만 잊을 수 없네. 사랑한다 할 땐 언제고 싫다는 말은 무슨 말이요. 아, 떠난 사람아, 사랑은 장난이 아니랍니다. 마음대로 왔다가 마음대로 가는 것이 사랑인가요? 사랑인가요? 너무합니다.
사랑한다 할 땐 언제고 싫다는 말은 무슨 말이요. 아, 미운 사람아, 사랑은 장난이 아니랍니다.
야, 사랑은 장난이 아니랍니다. 이 노래가 누구 노래시죠?
조미미 씨요.
조민기 선생님.
조미미, 조미 선생님.
네.
아,
장난 아니죠, 사랑.
그, 차, 사랑의 정의는 뭡니까?
진실, 진실.
쌀집아씨. 사랑의 정의는 진실. 자, 그러면은 우리 그 유해진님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랑의 진실은 사랑입니다.
음.
<laughs>
다 똑같지?
네, 정답이 없는 것이 사랑이요.
한혜문 씨는 뭐예요, 정의가? 그 진실인 거잖아요.
정답이 없, 아, 정답이 없는 것이 사랑이라니까.
정, 정답이 없다는데 어떻게?
아, 사랑의 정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것은, 사랑은 모든 것이 다 사랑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잖아요.
응.
예. 그 쌀집아이 씨도 옛날에 했던 얘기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남녀간에 하는 사랑, 부모 간에 서로 하는 어떤 이런 조건 없이 주는 사랑, 내가 무조건 받아야 되는 사랑 하고 있듯이, 그 사랑이라는 것이 우리를 떠나서는 실질적으로 삶 자체가 굉장히 많이 삭막해질 거예요.
다 다르죠. 예, 예진 씨, 예진 씨, 저기 말 듣다 보면은
응?
네.
그냥 무릎 꿇고 앉아야 돼.
아니, 그런 것은 아니고.
아, 막 짜증나 죽겠어, 진짜.
음, 음.
아니, 누나들 사랑의 정의가 뭐냐고 물어봐갖고 진실이라는데
아니, 사랑은 장난이, 사랑은 장난이 아니래잖아요. 그냥.
장난 아니요.
그래, 사랑은 딱 장난이 아닌 것이 그런 것.
지독해, 사랑이. 얼마나 지독한데.
또 이거 보따리를 또 하나 둘 또 풀어볼까 또.
아이, 그러지 말어.
어, 참.
없어. 정의가 없어, 사랑은. 알았죠? 음, 그럼 말 안 나와, 그러면.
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주크박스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시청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네.
두 분이 굉장히 막 앙당하시면서도 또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뭔가 뭐라, 그러니까 톰과, 톰과 제리?
그게 누구의 힘이겠어요.
<laughs>
그냥 내가, 내가 참자. 막 하다가도, 에이, 내가 참아야지. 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 순리예요, 순리, 그게.
<laughs>
저 어디 참게 생겼나 봐봐요, 얼굴. 아, 얄, 얄밉게 생겼잖아요, 지금 안경 써갖고.
아니요, 잘 참으세요. <laughs>
머리, 머리 할라 희뜨게 갖고. 내가 뭐, 뭐, 할 얘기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네.
<laughs> 그게 정답이다.
<laughs> 그러게 말이야.
맞아. 음.
사랑은 찰떡이라고 하고 사랑은 개떡인데요라고도 하고.
이야.
<laughs>
그러니까 사랑은 맞아요. 우리 한여문 씨 말대로 정의가 없는 거죠.
음. 음.
무한한 게 사랑인 거니까.
네.
물론 이 옷이라, 옷이 날개라고 하잖아요. 옷이 날개라고 하는데 우리 유해진님은 한복이 수도 없이 많을 것 같아.
네.
아, 이제는 너무 비싸다고 우리 대표님께서 안 사주셔요.
예. 예.
그래서 아껴서 잘 입고 있어요.
잘 됐네.
몇 벌 가지고.
바, 바꿔.
<laughs>
<laughs> 소속사 바꿔.
근데 이제 조금 아담한 데다가 어깨가 좁아야 한복, 한복 입으면 이쁜 거거든요.
예.
어깨가 일단 넓으면은 한복에는 진짜 각개거든.
음. 음.
근데
그러면 우리 유해진님은 어떤 것 같아 지금?
아, 가만히 있어 봐봐.
뭘 보려고 그래? 뭐 또 안 와보려고 그러는 거야?
어.
아, 이 아저씨 참 희한한 아저씨네. 쌀집 아저씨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laughs> 이 편집해야 되나 이거 큰일 났다 저거.
아니
유해진님 팬이 얼마나 많은데 팬들한테 돌 맞을 일 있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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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하면 안 돼. 이런 거는.
이야 참.
아,
부탁드릴게요. 편집하지 마세요.
아니 이게 이게 이제 물론 이건 뭐 미트도 아니고 내가 이렇게 안아보니까 나한테 쏙 들어온다. 아이 참 어떻게 하면 좋냐.
근데요, 아, 우리 유해진님은 모든 분들한테 이렇게 인사할 때 어느 정도 친한 분들은 다 이렇게 허그를 다 해주세요.
음. 네.
예, 그래서 굉장히 그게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래서 유해진님의 이미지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 왜 싫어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있다. 나는 싫어하는 사람들 한 번도 못 봤어.
음. 첫째 인사성 밟지, 어? 예의 바르지,
아휴.
맞아.
얼굴 예쁘지, 말 잘하지, 애교도 떨지, 거기다 또 노래까지 잘하지.
아휴. 아휴. 아, 아, 그만해요.
아이 나 미치겠다 정말로. 나 오늘 잠 못 자.
<laughs> 주저앉을 것 같아.
한, 한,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소속사 사장, 사장을 잘못 만났다.
네.
아유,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laughs>
난리 났다. 이거 어떻게 감당하나 이거. 아.
아이고 뭐. 음.
자, 여기서요. 우리 유해진 하면 세월아, 세월아 하면 유해진, 이 세월아 노래를 아, 한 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이 노래로 돈도 좀 많이 버신 것 같아. 아유, 세월아 노래를. 자, 갑니다. 세월아.
한동안 고사연 많은 우리네 내 인생사가 얼굴만 쳐다보고 그 누가 아파하리요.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지만 마음만은 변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자나깨나 돈 걱정 자식 걱정 모두 잊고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한도 많고 사연 많은 우리네 인생사가 얼굴만 쳐다보고 듣노가 평하리요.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마음만은 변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자나깨나 돈 걱정 자식 걱정 모두 잊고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속고 속는 세상살이 고달프고 힘들지만 마음만은 변치 말고 우리 함께 살아가세. 자나깨나 돈 걱정 자식 걱정 모두 잊고 지금부터 이 한 몸을 바람결에 실어보세. 바람결에 실어보세.
세월아 이 가사를 이 사장님이 쓰셨구만. 대표, 대표님께서.
<laughs> 네.
야, 이거 참, 이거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예? 그러니까 자나깨나 돈 걱정 뭐 딴 걱정 하지 말고 이 한번 바람결에 실어보세요 한 얘기는 그냥 노래나 열심히 해라.
<laughs> 아무 생각하지 말고.
<laughs> 그러니까 야, 돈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이 노래나 열심히 하자.
네. 그렇다고 또 돈도 막 쓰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참 대단하십니다. 예. 근데 또 작곡은 또 본인이 직접 또 하셨네요.
네.
누가 작곡했다고요?
아이고, 우리 유해진님께서 직접 또 작곡을 하셨는데, 예?
다 굶어 죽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자유롭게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본인이 작곡한다고 노래 잘 나오지는 않아요.
아니요. 본인이 맞게끔 했으니까 잘 나오는 거죠, 이게.
<laughs> 맞아요.
음. 그렇잖아요. 예. 자꾸 삐딱선 타지 말고 살찌바시 올해는 조금 우리 덜 싸우면서 가봅시다. 덜 싸우면서. 예. 참 이 한복이 참 잘 어울리셔. 이 놓고 보면 이렇게 지금 그 이 빨간색 차, 저 이렇게 분홍색, 그 노란색 또 내지는 빨간색이라고 해야 되나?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또 이 안에서도 또 이렇게 놓고 보면은 우리 유해진님은 한복에 맞는 얼굴 같아. 그죠?
왜 날 봐?
아니
아, 둘이 얘기했으면 둘이 마무리를 져. 아, 왜 나보고 해명을 하라고 그래?
유해진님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고 싶어요라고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아, 앞으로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더 좋은 노래로 아, 건강하게 찾아뵐 것을 약속, <laughs> 약속드리고요.
아, 나 미치겠다 말하는데 막 온몸이 꼬인다.
아, 주크박스 우리 여기 진행하시는 우리 회장님이나 또 살집 아저씨, 또 국장님, 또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 아, 올 한 해 대박나는 한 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 주세요.
<laughs> 대동강아 내가 왔다. 울밀 때야 내가 왔다. 우표 없는 벽지 속에 한 세월을 묻어놓고 지금은 나 서른 나그네 되어 칠백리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못 본 채 마라 못 본 채 마라 반겨주렴.
대두강아 내가 왔다. 부병루야 내가 왔다. 추석 없는 겉봉투에 너의 얼굴 그리다가 눈보라치던 밤 달도 없던 밤 울면서 떠난 길을 돌아왔다고 못 본 채 하네 못 본 채 하네 반겨주려마.